종교단체 자연장지 조성허가 결사반대 결의문. 우리는 이원면 관문인 건지리산 사 다시 사 번지 내 종교단체 자연장지 조성 추진을 결사반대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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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원면은 대청호를 둘러싼 청정지역의 상수원 수질 보존 특별대책 자, 지역으로 자연장지 조성 허용은 이원면 주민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행위로 이원면 주민의 절박한 심정을 담아 조성허가 등 일체의 진행에 대하여 결사 반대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하나, 동 신청지역은 국도 사 호선 대료본에서 이원면으로 진입하는 첫 관문으로서 자연장지 설치 시 지역 주민은 물론 내방하는 방문객들에게 혐오감과 정서적 불안을 조성할 수 있으므로 결사 반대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하나, 또한 도로폭이 매우 협소하고 굴곡이 심한 데다 인근 택배 차량 과다 이용으로 지역 주민 불편은 물론 교통사고와 교통장애 발생으로 이동생활권을 위협하기 결사 반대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하나, 최근 장창 저수지 주민 주변 경관이 수려하여 가족 단위 야영 및 트레이킹, 자전거 동호인 등 전국에서 많은 관광객이 찾아드는 힐링 일 번지로 급부상하고 있는 청정지역을 훼손하고 파괴할 것을 자명하기에 결사할 것을 반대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하나,
하나, 우리는 전국 최대의 명물의 고장 힐링 일 번지 청정지역인 이원 주민의 행복한 삶의 터전을 보존하고 사수하기 위하여 이원면 오천사백 명 전 주민 일동은 이원면 관문의 상업용 자연장지가 들어서는 것을 목숨 다하여 결사 반대할 것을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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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 이원면 공동묘지 설치 결사반대 공동대책위원회 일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